센추리 신대륙의 개척자라는 게임이고, 센추리라는 게임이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버전입니다.
정말
자, 일단 음, 게임에서 요 숫자 써 있는 거 있죠?
맛있
요게 점수예요.
나왔습니다.
어, 숫자 써 있는 게 점수. 요 하얀색 숫자 써 있는 거, 요게 점수예요. 점수가 많은 사람이 이겨요.
하얀색 숫자 여기 있네.
자,
오.
요 점수를 먹기 위해서는 요, 요 세 개를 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자원이, 자원이 있는데 요 자원을 모아서 점수로 바꾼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원은 노란색이 제일 가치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이 갈색이에요.
왜 얘는 왜 빨간색 줬어요?
아니, 선이 유리하기 때문에 선이, 선이 먼저 하잖아. 그러니까 선이 먼저 자원을 모으고 선이 먼저 카드를 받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원을, 어, 가치가 적은 걸 주는 거고, 그 다음에 가치가 더 많은 걸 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주는 거지.
그럼 아무튼 쟤네들
선이 유리하기 때문에 선이 제일 안 좋은 걸 받은 거야.
얘가 제일 안 좋은 거야, 그러면? 다시
대신 자원을 많이 주잖아. 삼 등이 제일 나쁘지. 삼 등이, 삼 등인데, 음, 이 등이랑 자원이 똑같으니까.
키, 키읔, 키읔, 키.
자, 자원을 받으시면 자원을 여기 보관하는 칸이 있어요. 칸이 근데 딱 열 개밖에 없죠?
네.
그래서 열 개를 넘으면은 버려, 버려집니다.
버리.
그걸 잘 생각하시고요.
빼야겠다.
그 다음에, 어, 기본적으로 게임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자기 차례가 되면 여기 일꾼이 있어요. 일꾼. 이 일꾼을 이 게임판 어딘가에 놓을 겁니다. 게임판 어딘가에 놓고 그 해당되는 액션을 취하시면 돼요. 자, 여기 사람 그림이 그려져 있고 숫자 써 있죠? 요게 요, 요 필요한 만큼의 사람을 여기다 놓으면 그 액션을 할 수 있다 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일 써 있으니까 일, 한 명을 내려놓고, 어, 요 액션을 취할 수 있다. 여기는, 어, 여기는 이걸 하려면 세 명이 필요하다. 예. 그 다음에 얘는 두 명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내가 이 들어가 있는 곳에 내가 또 들어갈 수 없어요. 예. 남이 들어가 있는 곳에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남이 들어가 있는 곳에 들어가려면 거기 있는 것보다 한 명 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사람을 두 명 넣고, 그리고 여기 원래 있던 사람은 원래 자리를 돌아갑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내 사람을, 내가 사람이 더 이상 없다, 혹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하고 싶은 일이 없다, 그러면 사람을 회수하는 거예요. 사람은 일부만 회수하는 거 안 되고 전부 다 여기에 있는 내 사람을 전부 다 회수하는 겁니다. 대신 내가 있었는데 다른 <coughs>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내가 쫓겨나면 원래 자리로 돌아와요. 내 자리로 돌아와요. 음. 자, 일단 여기를 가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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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에는, 요 자리 같은 경우, 아, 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사람 하나 놓고, 어, 노란색을 두 개 받는다. 노란색을 두 개 받는다는 뜻이고, 여기는 노란색, 사람 두 개를 놓고 노란색을 세 개 받는다는 뜻이고, 여기는 사람 하나 놓고 빨간색을 하나 받는다. 얘는 빨간색 두 개를 받는다. 그 다음에 얘는 녹, 녹색을 하나 받는다고, 얘는 갈색을 하나 받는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가 위로 되어 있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으면서 화살표가 위로 되어 있는 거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업그레이드를 두 개, 여기 두 개 그려져 있으니까 얘는 세 개죠. 네, 업그레이드를 세 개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업그레이드는 얘가 제일 가치가 낮고 얘가 제일 가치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는 어떤 식이냐면 얘를 얘로 바꾸거나, 어, 아니면은 얘를 얘로 바꾸거나, 아니면 얘를 얘로 바꾸거나, 그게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업그레이드를 내가 두 번 한다. 그러면 노란색을 내고 빨간색하고 빨간색을 내고 검은색으로 바-, 어, 초록색으로 바꾼다. 요게 두 번 한 거죠, 액션을. 혹은 노란색을 두 개 내고 빨간색 두 개로, 예, 이렇게 하는 게 업그레이드를 두 번 한 거죠. 혹은 아예 없는 상태에서 노란색을 두 개 가져오는 게 두 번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네. 얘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노란색 두 개를 내고 빨간색 두 개로 바꾼다 라는 의미고, 얘는 갈색 하나를 내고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녹색 하나로 바꾼다. 네, 이런 거고, 얘는 초록색 하나를 내고 빨간색 두 개로 바꾼다. 얘는 갈색 하나를 내고 노란색 여섯 개로 바꾼다.
어?
네.
좋은가? 에바지.
일단 개수가 많으면은 나쁠 건 없죠. 네. 그 다음에 얘는 빨간색 세 개로, 어, 갈색 두 개로 바꾼다. 빨간색 두 개를 녹색 두 개로 바꾼다. 얘가 업그레이드를 두 번 하는 것보다 훨씬, 어, 이익이죠. 네.
여기 교환하는 거 있잖아요.
네.
교환하는 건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습니다.
강화도 그러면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니, 강화는, 아니, 교환, 교환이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녹, 이거를, 이거를 한다. 그러면 녹색 하나로 빨간색 두 번인데, 녹색 두 개를 내면 빨간색 네 개를 가까워진다는 거지.
좀 털어봐.
예. 오케이? 예. 게임의 목적이, 게임의 목적이 요 카드를 먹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가 점수니까. 요 카드를 먹으려면 요, 요거, 요거, 요거를 내고, 요거, 요거, 요거를 내고, 요거, 요거, 요거를 내고. 그죠? 자, 내가 이거를 내서 먹었어요. 그러면 이가 요렇게 당겨집니다. 그 다음에 새로 하나 깔리고요. 자, 그럼 얘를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맨 윗줄에. 맨 윗줄에 들어가면, 그러면은 이거를 내고 요걸 먹거나 아니면 얘를 먹을 수 있습니다. 얘를. 얘를. 얘는 게임이 끝났을 때 점수예요. 게임이 끝났을 때 망치 두 개당 삼 점. 여기 망치라는 얘기는 여기 그림에 망치 그려져 있죠? 예. 그 내가 요거 두 개를 먹었다. 그러면은 망치 두 개를, 두 개 먹었으니까 이걸 갖고 있으면 삼 점을 얻는다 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카드 위에 보시면 요렇게 뭔가 표시가 있죠? 어, 얘는 뭐냐면 옥수수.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옥수수 그림이 있죠? 예. 옥수수를 선택할 때 노란색을 하나 더 받는다 라는 의미고, 얘는 바구니가 그려져 있죠? 예. 여기 바구니 있죠? 바구니. 예. 바구니를 할 때 사람을 하나 덜 낸다. 사람을 하나 덜 낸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여기 원래 바구니에 두 개, 두 명 넣어야 되는데, 예, 하나 덜 내도 되니까, 어, 한 명만 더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죠. 예. 근데 하나짜리는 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하나는 내야 돼요. 네. 얘는 가죽에서 할 때 빨간색을 하나 더 받는다. 얘는 사람을 하나 더 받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섯 명 갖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섯 명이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내가 할 수 있는 액션이 늘어나죠. 예. 이번에는, 어, 자기가 있는 칸에는 못 들어가고 남이 있는 칸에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거보다 하나 더 내고, 그래서 세 개 넣고, 아, 얘 집에 가야 돼. 예.
왜 집에 가야 돼요?
원래 있던 애들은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요?
아니, 원래 있던 애들, 예.
뺏기면.
뺏기면, 자리를 뺏기면. 그러면 세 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저 이거 내서 하나, 노란색을 하나 내서 하나, 둘, 세 개 업그레이드 할게요. 그래서 얘를 하나 받겠습니다. 다음.
진짜 가도 돼. 음, 뭐하지?
재료.
빨간색 세 개 내고 나무 두 개만 산 거야. 너무 무섭네. 왜 내 거 안 들어가죠? 사람 없어. 아, 나구나. 저는 아, 나무 필요한데 나무, 나무 살 돈이 너무 부족해요. 두 개밖에 없어. 나무로 할게요. 아니, 나무님 할게요.
녹색 하나. 다음.
아, 저 컬렉션이. 어, 나이스.
그러면 파란색 누구냐? 파란색 가지고
패스를 못하죠?
그래서
업그레이드 두 번.
얘를 두 번 할래요.
얘를 두 번 해서 뭘로?
패스를 못한다고.
어.
두 개 올려서 하는 거 아니었어?
아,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얘 뺏기게 생겼네.
나 패스 못한다 했죠?
그러면
네, 네.
어차피 뺏길 거라면 얘 하나 해서 노랑 둘에 얘 하나,
오, 춘식이다.
춘식이야?
네, 이렇게 내고 요걸 가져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은수랑
아, 참고로 얘를 누군가가 여덟 장 먹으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하고 게임 끝나요.
왜? 왜?
음, 옥수수
음, 음, 음.
빨간색에
나구나. 근데 사부님, 아니, 사부님이래.
사번.
<laughs> 선생님, 근데 저 한 개밖에 없는데. 아, 할 게 많구나.
할 게 없으면 회수하시면 됩니다.
많아요. 회수 가능해요? 회수를 하겠습니다. 가능하겠죠?
언젠간 회수해야지.
회수. 냠냠.
왜 그런 거 없죠? 일 라운드 이 라운드 그런 거.
음.
있지.
다음.
있겠지. 자, 이걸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두 개를 내고 얘를 하나 가져가는데 얘 능력이 뭐냐면 사람 하나를 더.
카이?
내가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뭐 사람 어떻게 하나 더 많냐?
하나 밀리고,
오, 너 사람 두 개 아니야?
어,
아, 선생님. 아, 사람을 회수할까?
녹색 두 개. 어, 좋은데
이걸 먹, 이걸 먹는 게 낫겠지? 응. 아우.
기.
띠.
어?
안기띠.
찌지!
안기띠. 아우.
기.
띠. 아, 그래.
앙, 어?
아우.
뭐 하는 거냐. 그만해라. 아이, 좀
앙찡 모르세요? 뭘 앙찡이야?
야, 수아 등에 등 드러났던데?
알아?
알아?
저거 하고 싶은데.
수아 등에 등 드러났어.
추? 어. 추 저거? 저거 저거?
어.
손으로 잡냐?
내가 손으로 떴지?
근데 함부로 여드름 짜지 말래. 세 개는 더 들어간대.
아니 근데 그거는
내 짜는데 그건
두 개로 녹색 하나.
짜고 빨간색 연결하면 짜지 말고.
그러니까 제 인생이야. 나도 흰색이고.
나 여드름 안 났죠?
너도 안 났죠?
역시 나 피부 탱탱.
야, 야.
근데 근데 치킨 많이 먹으면은
아, 나 코, 나 코에서 많이 났어, 여기.
아, 할 게 없네. 이걸로 하자. 자, 옥수수. 옥수수를 하면은 하나 더 받습니다.
아, 저 옥수수였어?
네 개.
수연이었구나.
이게 고기, 이게 야채, 그리고 이게 뭐야 또?
몰라봤네.
나무.
고기.
이건 고기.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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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아, 이거 나무네.
가죽 아니야. 가죽이야.
나무네.
봐봐.
나무잖아.
얘는 담뱃잎.
가죽이잖아.
담뱃잎?
얘는 모피.
모피?
이게 모피야, 가죽이죠.
모피가 가지고.
그러니까 그 모피가 가지고 있는 거야.
아 빨리 해.
다음에
미죠?
얘, 얘 하나 들어갔죠? 그 다음에 노란색 두 개로 요렇게 한 번 바꾸는 게 아니라 원한다면 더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에요.
네.
네.
다 녹색으로 바꿔버려야지.
나 왕따 시켜줄게.
재련.
오케이.
네.
요거, 요거.
아.
요거 가져가면 여기다 두셔야 돼요. 자, 여기는 세 개밖에 못, 못, 못 놓으니까 잘 생각하고 가져가세요.
세 개밖에 못 가져가요? 거기다 두는 거 아니라고 몇 번 말해. 아.
빨리 하세요.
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빨리 하세요.
왜 짜증을 부려, 승민아.
어쩌라고, 네 사람 아니야.
빨리 하세요.
알았다고 조용히 좀 해.
조용히 해.
둘이 혹시 짰니?
어,
아 진짜. 안 짜다.
짜? 뭐가 짜?
클럽 클럽 짜짜짜.
이렇게 뭐였지?
찍기 찍기.
찌, 찌, 자,
아! 아 진짜 어려워.
저는 업그레이드를
짜짜짜. My name is 찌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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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끼.
일단 이거를 갈색으로 바꾸고
My name is 차차. 크로, 크로, 차차차.
노란색을 빨간색으로.
나 있잖아, 유튜브, 유튜브에 혹시 우리 영상 좀 찌끼찌끼 하라고 이게
이거 이걸 빨간색으로. 아, 자.
나는 여기.
이거.
그리고 이것도
그러면
야, 나, 나 이거 있다.
빨간색으로.
봐봐.
빨간색을 녹색으로,
알려줄게. 봐봐. 봐봐. 진짜.
빨리 해.
그 다음에 노란색을
아, 진짜 찌끼찌끼 하면서 나 밑에 표정 보이고 그 바뀌는 거 있잖아,
노란색을 하나 더 받아야겠다.
너무
십 초에. 얘 둘째 거.
뭐, 뭐, 춤추게?
야, 똑같아 까먹어, 저거.
노란색을 빨간색으로. 오케이, 다음.
너 발야구 겁나 못하지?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나 잘하는데.
발야구 잘한다고?
어.
나 공 몇 번 찼는데 바로 졌어.
발야구 잘한다고?
다음.
발야구가 뭔지는 알고 있지?
너 뭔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를 것 같은데.
알아. 나 아는데.
너 안타 쳐봤어?
안 타요?
난타.
아니, 안타라고.
미리 할 건 좀 정해놔라.
안타. 아, 안타 쳐봤어, 안 쳐봤어?
안 타?
난타가 어디서 세상에.
안타 몰라?
어.
안타 그 발야구 할 때 그거잖아. 멀리 쳤을 때. 우리 반에 권상우가 안타 한 번 냈지. 그래서 그 벽, 벽 닿으면은 홈런이잖아.
빨리 해.
홈런 직전이었어.
진짜 할 게 없단 말이에요.
미리 할 거 좀 정해놔.
전 지금 할 거 정해놨어요. 잘했죠? 조용히 해봐.
저는 이걸 먹겠습니다.
다음.
잘할게요. 아, 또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좀.
손 깎아야 되나? 야, 근데 네이, 네이지 진짜 겁나 예쁘게 찾았어.
어? 뭐야, 그냥 살 수 있네. 맘빠시 초코바바
오천사백.
새로
아니야,
척도를
미역.
맘빠시 이야기.
핑크색이 탁 딱 있는데.
샀죠, 저는 샀어.
용돈 받아야 인터넷으로 엄마 나
에이씨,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부럽죠?
이거 주고 애들 짱
막 아우 누가 먹어? 아, 안 먹었구나.
오, 지선이.
나는 회수하겠습니다.
어머 지선아, 너 아무리 풀이 좋다고 거기 안에 들어가면 안 돼. 나와, 나와.
야, 풀 조각이냐?
야, 누가 요즘 어린애들은 초콜릿 좋아해.
다음.
음악쌤이 나 초콜릿 준다 했는데 안 줬어. 내가 잘, 내가 대답 잘해서 준다고 했는데.
달라 그래. 아, 나한테 왜 뱉어?
다음.
나.
왜, 왜 항상 너한테서 멈추는 거야?
내리고 내리고.
어, 아파, 씨. 할게.
맘 시작으로.
이거 먹을까? 아, 두 개네.
가나 거기 앉으면 위험해.
우리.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
거기 앉으면 위험하대, 재련이가.
안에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앉아. 거기 앉으면 위험해.
어, 지금 고학년의 말을
어.
야! 아니야, 저기 앉으면 위험하다고!
지금 하늘 같은 선배한테,
다음.
먹을 거 없네.
지금 하늘 같은 선배님한테 지금 대드는 거야?
저요?
<laughs> 너 왜 때려? 이씨. 아, 뭐하지?
난 왜 때려?
빨리빨리 해.
아, 빨리빨리 해.
아, 진짜 하고.
아, 빨리빨리 해.
미리 할 거 정해놨다며.
아, 할 거 정해놔서 했잖아요, 아까 전에.
느리고 느리고.
그러니까 빨리 해.
아, 지금 안 정했어요.
아, 빨리 해!
빨리 하라고.
<laughs> 안 들어, 빨리 해! 혼자 안 해?
빨리 안 하고.
빨리 하라.
지호라, 조용히 좀 해봐.
뭐?
박지호잖아, 너.
네, 다 꺼냉이야. 왜?
기분 나쁘다.
앙.
김모링.
잠깐만요.
김모링. 링, 링.
링, 링 몰라? 빅 웨이, 빅 웨이 피하지 마.
빅웨이.
오케이, 이제 이건 업그레이드용.
정말 따끔따끔 이거 있잖아.
조용히 해봐.
근데 이게 원래 돌면서 안무 나오잖아. 그래서 주문에 따끔은
준, 어?
주문에 따끔할 겁니다.
아, 바꾸니까 좀 좋네.
이런 발음을 한때 진짜.
먹는 거 아니었어요?
망키시 뛰어라. 느르 느르나 헤로노네. 선생님 지금 제가 여기 있으니까 이거 못 가져가죠.
<coughs>
느르 느르나 헤르노 느르네.
다음.
아 귀여워.
그들이 참장해.
아 귀여워. 아, 다 들어갈 곳이 거의 별로 없네.
이거 뺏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 게임 언제 끝나죠?
회수할까?
사라져.
여덟 장.
여덟 장.
아, 어?
여덟 장.
이거 어디예요?
나 지금 네 장. 야, 야 박재런이 게임 끝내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 여기.
아, 쟤 막아야 돼.
어, 나 이거 하나만 낼. 아, 맞네.
욕심쟁이 박제.
육.
하나만 해도 되지. 너 두 개잖아.
아, 네, 맞아요.
욕심쟁이.
저는 회수하겠습니다.
맞아요. 빅 웨이, 빅 웨이 피하지 마.
너 해.
타이밍에 맞춰서.
회수하겠습니다.
아 진짜 표정 변화한 거 진짜 개웃겼다.
<laughs> 나.
그니까.
아, 그때 얘 진짜 영상도 다시 보고 싶어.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어, 얘 안 한 거 같은데?
얘 했잖아요. 아까 전에 수고했잖아요.
그잖아요. 회수해.
아, 회수하는 거 했구나.
에리야 나 부탁줘.
응.
예. 만팔 진짜 보내라.
스티커.
파워 퍼프걸.
다음.
파워퍼프걸 몰라? 파워퍼프걸을 몰라?
알아. 그 빨, 그 단발머리, 검은색 단발머리랑 노란 긴 머리, 그 주황색 긴 머리랑 까만 머리.
야, 거기 있잖아. 이 사람 핸드폰 케이스가 그거잖아.
그래? 나 못 봤어.
아까 전에 봤잖아. 그
다음.
어. 나 왜 쳐?
슈퍼샤이. 슈퍼샤이. 저 할게요. 저기 저 세 개 바꾸는데 넣어주세요.
열리나 이거 너 거야?
어.
마감 파천.
아, 나 이거 뺀다. 아싸, 이거 하나 뺀다. 어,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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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에! 아싸.
우리 무적
뭐라는 거야?
안 돼.
아, 왜?
어, 뭐야, 이 새끼.
아, 짜.
먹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
뭐해?
아, 야, 그러지 마.
가리냐고 왜.
이걸 너잖아.
그러니까 나 그냥 타이머 다 회수해야 되네.
어? 그 다음 버진이.
느리고는.
이제?
누군가가 여덟 개가 되면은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게임을 하고 끝나는데 지금 마지막 플레이어라서 즉시 끝납니다.
아!
해볼게요. 자, 일단 카드에 있는 점수를 다 더하세요.
잠깐
자, 육, 사, 십 점, 사, 사, 십이, 십이, 구, 십 점, 오 점, 삼십육 점, 삼십육 점에다가 얘 보너스 점수가 있어요. 네. 삼십육 점에 사람 두 개마다 일 점씩인데 이 점이니까 사람 두 개마다 이 점씩이니까 열 개 있어서 총 십 점. 예, 그 다음에 얘, 얘랑 요 나침반이랑 가방 한 세트마다 삼 점씩이니까 육 점, 십육 점.
수아야, 너 오늘 그거 안 알려줬으면 진짜 망했어. 그 면, 면 음식이지? 그 어떤 애가 물 겁나 많이 줬잖아. 너가 그거 안 알려줬으면 거기 홍수 날 뻔했다니까?
그럼 아까 몇 점이었지? 십이 점에 십 점에 구 점에 오 점, 삼십육 점에 십 점에 육 점, 오십이 점이요.
어떤 애가 우리 그 텃밭에 물을 겁나 놓는 거야. 그래가지고 하지 말라니까 물을
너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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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오, 세 개, 육, 사, 이십사, 십오, 팔 점, 사십칠 점에 삼 점 더. 그러면 오십 점.
와.
너는 육, 이, 십 점에다가 오, 삼, 오, 십 점에다가 삼, 사, 칠, 이십칠 점? 이십칠 점에 삼 점 더해서 삼십 점. 왜 이렇게 적어, 삼, 점수가? 어, 너 오십 점. 그 다음에 너는 얘는 왜 이렇게 적어?
카드를 살 틈이 없었으니까요.
십 점, 십 점, 오 점. 그러면은 이십오 점에다가 사람 둘마다 일 점씩. 일곱 개니까 삼 점. 삼십 점에다가 요 세트가 삼 점씩. 세트가 두 세트죠. 그러니까 육 점. 그래서 삼십육 점.